这是平壤有平壤站。
儿领导，我们弄点水果，有地方弄去吗？
水果啊。
啊，上买点去。
那个我今天咱们吃午餐的餐厅有买的吗？
啊，这是平壤站，平壤站，哇，平壤站，
别的。
别的没有啊。
这是平壤站，平壤火车站。
这是平壤火车站哦，对，我们是坐飞机来的。
啊，坐飞机来的。
我以为是坐火车来的。
那是上歌厅。
后面看到的是平壤火车站，平壤火车站是一九五六年建的，可以说是我们朝鲜的交通呃干线的交通枢纽，主要铁路干线的交通枢纽。在平壤火车站呢，可以利用直达北京和莫斯科的国际联运，从北京到平壤，从丹东到平壤。我们第一代领导人金日成主席他诞生并度过的万景台故居，等于中国毛泽东主席诞生的湖南省的韶山。看完了之后呢，咱们就是坐地铁，可以参观地铁，而且可以乘坐电动车。咱们。
스물한 시 오십삼 분 로콰 시랑 제십오 차 대황소상 전국민족 씨름 경기 결승 단계.
哦，这电视热。
스물두 시 구 분 오늘의 보도 중에서 이상으로 오늘 중앙텔레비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这就
여기는 평양입니다.
这就마치겠습니다。 完了，刚一打开就完了，太不给面子了吧！ 과자, 김맛 튀김. 이런 식으로. 오늘 북한 지도를 사거든요. 아, 그리고 아까 보니까 우리 금강산에 갔던 길은 아마도 이렇게 평양에서 어, 일단 남쪽으로 좀 가고, 어,
이 길인가? 이렇게 쭉 가고, 어, 아니네. 어, 그럼 여기, 여기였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면, 아, 신평, 거기 휴게소 있었잖아. 휴게소에서 또 출발하고, 그리고, 아, 완산. 완산에 도착했고, 또 달리고 또 달리고, 아, 고성, 그리고 금강산까지 돌아올 때도 이대로 총 한 일곱 시간 걸었을 것 같아요.